왜 그리스가 강국이었느냐라고 얘기했더니 그리스가 절대 약국이 아닌 게 전쟁 나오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페르시아가 통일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그리스면 여기가 이게 다 이게 그리스 간단해요, 여러분. 그럼 여기 무슨 해가 되겠습니까? 당연히 지중해가 되겠죠. 그럼 여기는 무슨 해가 됩니까? 이오니아 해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무슨 해가 되겠습니까? 에게해입니다. 근데 여러분 페르시아 전쟁이 왜 나오느냐? 페르시아가 다 통일을 했단 말이에요. 이 앞을 다 먹었죠. 그럼 이제 무슨 상권을 노립니까? 지중해 상권을 노려서 여길 쳐들어가는 거예요. 이오니아 해를. 그래서 이오니아 해안에 있는 도시들을 막 먹었어요. 그랬더니 그리스가 이걸 보고 열받아갖고 이오니아한테 지원군 보내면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 벌써 느낌이 뭐예요? 예, 이미 그것도 지원군 보낸 게 그리스가 다 보낸 게 아니라 아테네가 보낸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 벌써 느낌이 이오니아가 이미 누구의 영향권 아래에 있었다? 예, 아테네 영향권 아래에 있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쳐들어올 때 저 깜짝 놀랐는데 우리 알고 있는 유명한 도시잖아요. 마르세유, 모나코, 이스탄불, 시칠리아, 이게 다 전부 다 아테네의 속주였어요. 예. 그러니까 아테네가 여러분 벌써 이 당시에 보통 국가가 아니었다. 그러니까 주요 유럽의 무역 거점들은 전부 다 바로 다 아테네 점령지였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만만한 국가가 아니었구나라는 게, 아, 저러니까 안 쳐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페르시아 입장에서도 그리스 해상권을 장악하기 위해선 쟤네를 안 쳐들어갈 수 없었다. 그만큼 이미 아테, 그리스는 특히 아테네는 강국이었다. 그럼 아테네가 왜 이렇게 강국이었느냐? 경제 전성기 때 들어보셨을 겁니다. 라우, 이온, 금광, 은광이 발견됐다 그러죠. 저것도 재밌는 건데 저게 나중에 은광이 발견됐으니까 쟤네가 이제 화폐를 뭐로 쓰겠습니까? 무슨 화를 쓰겠습니까? 은화를 쓰죠. 그래서 그리스 화폐를 통일을 시킵니다. 그래서 아테네가 그리스의 패권을 장악하게 되는 거예요. 당연히 화폐를 지금 여러분 우리 무슨 화 씁니까? 예를 들면 전 세계가. 예, 그래서 여러분 어디가 패권을 장악했어요? 예, 마찬가지로 아테네가 저 은광을 가짐으로써 은화를 아테네에서 주조권을 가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디를 다 먹었겠습니까? 예, 그리스를 다 먹은 거예요. 그래서 저 은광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벌써 이미 은 캐는 장면들도 이런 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은, 주화가 나오죠. 은화가 나옵니다. 미네르바니까 이거 저 우리 아테네 상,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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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테네 상징이겠네요. 그죠? 아테네가 미네르바 부엉이 나오는 거니까 미네르바니까 로마로. 그래서 이 당시에 생산량이 뭐가 되느냐? 매년 이십오 톤의 은이 생산되고 노아의 이만 명이 이 은광에서 채굴하고 있었다. 보통 규모가 아니죠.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또 그리스는 저런 무역 강국이 됐을까요?
전 또 그게 궁금해졌습니다. 쟤네들이 왜 저렇게 무역 강국이 됐을까? 아까 제가 미리 정답을 말씀드렸지만 뭐가 안 와서? 똑같이 비가 안 와서요. 야, 기가 막히더라고요. 왜 비가 안 오니까 뭐가 안 자라겠습니까? 여러분, 비가 안 오니까? 예? 경작물 중에서도 어떤 거? 밀, 맞아요. 보리, 쌀은 말할 것도 없죠. 자, 정확하게 무슨 식이 안 나온다? 주식. 그래서 그리스는 주식을 생산을 못한 나라였던 거예요. 그래서 저기 땅에서 자랄 수 있는 건, 저기에서 자랄 수 있는 건 딱 두 가지다. 여기 나오는 올리브하고 그 다음에는 포도밖에 없는 거야.